할아버지, 고모 할머니, 그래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가은이 해봐. <laughs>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자, 다시.
근데 처음부터 못해. 또, 또, 또.
자, 다시. 자, 자, 이모, 이모부, 이모, 이모부 그래봐.
자, 할머니, 할아버지 해야죠.
어, 할머니, 할아버지. 자, 다시, 다시. 자, 시작. 할머니, 할머니 그래봐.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가은이도 내려와봐. 내려와봐. <laughs> 아, 잘했어.
가은이. <laughs>
자, 오케이, 자.
가은아, 근데 손을 이렇게 해야지.
자, 손 이렇게, 이렇게.
아빠가 알려줘, 손.
어, 잘했어.
아, 잘했어요.
자, 고모, 할머니, 그리고 또
아, 그냥 다 식구들 해.
다 식구들, 목사님, 정훈이 이모, 재현이 이모부.
가은이 손 올리고.
네, 손 이렇게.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가은이 대박. 아, <laughs> 잘했어. 예.
가은이 배꼽 인사해봐, 배꼽 인사.
배꼽, 배꼽 인사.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배꼽 인사. 오케이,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